서울에 거주 중인 육십구 년생 배려심 많은 의리남 억대 연봉의 대기업 재혼 남성입니다. 이분은 육십구 년생 재혼 남성이고요. 대학교 석사 졸업했습니다. 현재 대기업에 근무 중이고요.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네, 이분 성실하고 인상 좋은 육십구 년생 재혼 남성입니다. 오래전에 사별을 했고요. 자녀는 없습니다. 대기업의 중간 관리자급이고 억대 연봉을 받고 있고요. 밝고 긍정적인 성격입니다. 본인의 장점을 의리가 있고 배려심이 많다고 꼽으셨는데요. 건강하고 나이에 비해 젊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고 합니다. 산책을 즐기고 틈틈이 독서와 영화 감상을 좋아하고 친구들과 치-, 친한 친구들과 같이 시간 보내는 것도 즐기는 분입니다. 배우자가 생기면 계절마다 여행을 다니고 싶다고 하는데요. 또한 주일이면 교회에도 열심히 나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함께 할 수 있는 분이면 더욱 좋겠다고 합니다.
네, 이분은 뭐 성실, 배려, 신앙, 건강, 뭐 능력 여러 가지 단어들이 다 떠오르시는 분인 것 같은데요. 배우자로서 중요한 부분을 다 갖추고 있는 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분이 재혼이신데 자녀가 없으세요. 자녀 없이 사별을 하고 오랫동안 지금 혼자 생활하고 계신 분인데 어, 열심히 일하면서 그만큼 어떤 이제 성취도 많이 이루었고, 이분이 그 교회를 열심히 다니시나 봐요. 그래서 여성분이 같이 교회 다니고 또 노후에 이렇게 지금 같이 즐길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저희 쪽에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회생활이나 이런 대인관계도 굉장히 좁아지게 돼서 조금은 제한된 생활을 하게 되는 분들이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뭔가 배우자나 이성 친구가 더욱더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요. 더 나이 들어서 후회하시지 마시고 이 남성분처럼 조금은 용기 내서 다른 분들을 만나보려는 노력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분도 사실 이제 건강 관리를 아주 잘했고요.
음.
그리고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제 살아가는 분이거든요. 뭐 의리도 있고 뭐 배려심도 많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매니저가 해주셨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결혼하면 배우자 위주로 이제 생각을 또 많이 해줄 거기 때문에 또 꼭 좋은 남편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분이 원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기독교인인 분을 찾고 있고요. 심성이 곱고 편안한 분, 수도권에 거주하는 분, 건강관리 잘하시는 분, 예민하거나 까다롭지 않은 분을 찾고 있습니다. 음, 본인이 베푸는 작은 사랑에도 행복감을 느끼고 또 끝까지 함께할 분을 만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첫 번째 조건이 종교이고요. 그 외에는 특별한 조건이 거의 없는 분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성격이 원만한 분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분에게 정말 중요한 건 종교적인 부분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유는 이미 남성이 뭐 이렇게 좋은 직장에 근무하고 있고 뭐 중간 관리자로 진짜 억대 연봉을 받고 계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경제 기반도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성의 어떤 직업이나 뭐 학력이나 그런 등등 어떤 경제적인 요건에 대해서는 전혀 상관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네, 믿음 좋은 기독교인이고요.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여성분이라면은 한미영 매니저에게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